기본적으로 비정형 유관증식증은 이미 암일 수도 있고 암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깨끗하게 제거가 됐다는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. 맘모톰은 이거를 제대로 제거를 했을 수는 있겠지만 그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다 섞여서 나오거든요. 그냥 갈려서 나오기 때문에 마진, 변연부, 남아있는 쪽에 이 안 좋은 세포가 남아있는지 아닌지를 확인을 할 수가 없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혹여나 이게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 비정형 유관증식증을 수술했을 때 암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, 맘모톰을 했는데 암으로 나온다 하면은 수술이 조금 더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맘모톰을 이미 해버린 상태에서 암이 나오면 수술을 안 해준다는 대학병원이 가끔씩 있을 정도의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총조직 검사를 했는데 비정형 유관증식증이 확인이 됐다 그러면 웬간해서는 수술을 해야 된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.